안녕하세요, 대의원 여러분. 저는 제12대 국공노 부위원장에 입후보한 관세청 지부위원장 이대혁입니다. 2026년을 맞이하는 지금 우리 국공노에 필요한 시대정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우리 국공노는 민간기업은 물론 지방자치단체 노조 등 다른 공무원 노조에 비해서도 여전히 우리 조합원의 복지가 부족하고 노조의 위상도 더 높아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조합원이 주인인 노조를 새로운 우리 12대 국공노의 시대 정신으로 삼아서 각 지부 간의 차이, 여러 정부 청사 간의 차이, 노조 간부들의 세대 간의 차이를 극복하고 우리는 더 단단하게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만 조합원이 즐거운, 조합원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국공노 노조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저는 이를 달성하는데 미력이나마 돕기 위해 이번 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. 조합원이 주인인 노조의 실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